<clears throat> 네, 그래서 뭐 개념 정리 해보면 일단 access token이 이제 JWT로 만들어줬고, 그리고 이제 어떤 특정 회원의 아이디랑 username이 포함된 버전으로 만들었죠. 네, 그래서 이 정보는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보통 넣어놨었죠. 그리고 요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서명 정보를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서명을 넣을 수 있는데 얘는 이제 그 정보랑 secret key를 합쳐서 만듭니다. 네, 여기 있는 게 요게 정보예요. 요거에다가 secret key를 더해서 secret key는 저희 IntelliJ 쪽에 profile로 만들어 놨죠. 요게 secret key예요. 요게 JWT secret key인데 요거랑 얘를 더해서 만들죠. 요걸 더하는 순간 이제 위조 방지 코드가 이제 정보랑 같이 포함, 그러니까 정보에다가 위조 방지 코드가 추가된 서명을 이제 넣는 거예요. 정보에다가. 자, 그러니까 요 정보랑 플러스 알파로 서명값, 그러니까 secret key랑 그 정보를 이용해서 만든 서명값을 같이 넣어줘요. 요 정보랑. 그래서 이제 정보랑 위조 방지가 추가된 서명을 여기다 이렇게 넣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위조 방지는 저희 뭐 지폐에서 그 위조 방지 그런 코드들 있듯이 뭐 지폐 이렇게 있으면 중간이랑 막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애들 있죠. 중간 뭐 이렇게 뭐 끝 상하단 뭐 우하단 이런 쪽에 뭐 반짝반짝 거리거나 이런 애들이 이제 지폐 위조 방지용 그런 워터마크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고, 그리고 얘를 결론적으로 이렇게 만든 애를 64 base, 그 base 64 인코딩을 통해서 JWT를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이런 정보들을 기반해서 base 64 인코딩을 통해서 인코딩을 시켜서 이제 JWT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JSON Web Token이 이제 이렇게 만들어지고 얘를 통해서 인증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인증을 할 때는 얘랑 secret key를 가지고 인증을 하고요. 요 정보랑 secret key, 저희가 아까 만들었던 그 profile 쪽에 있는 그 secret key랑 같이 인증 처리를 해주고, 인증을 이렇게 성공적으로 하면 내부적으로 결과로 우리가 아이디랑 username을 받아올 수가 있었죠. 그리고 이 정보는 내부적으로 우리가 검증을 다 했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정보로 판단을 한다 했죠. 그래서 일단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가 관리해야 될 되게 중요한 정보가 어떻게 보면 secret key예요. 요건 탈취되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거는 절대 GitHub에 push하면 안 된다고 했죠. 요 키를 외부에 노출시킨다. 운영 정보에 있는 그 JWT 관련된 생성할 때 쓰는 secret key를 외부에 노출시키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거는 운영 정보 쪽에서는 절대 노출시키면 안 되고, 왜냐면 저희가 이제 집에서 쓰는 문키를 그냥 만들어낼 수 있는 마스터 키를 하나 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 재료가 되는 뭔가를, 그러니까 뭐 열쇠 틀 자체를 누구한테 뭔가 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 열쇠 틀로 이제 뭐 이렇게 안에다 뭐 부어서 이렇게 키 만들어내면 그것도 회원 사칭할 수 있는 거죠. 아무튼 예, 그런 건데, 자, 이게 이제 두 가지 실패 케이스가 있다 했죠. 자, 그래서 우리가 다시 그러니까 일단 그리고 우리가 발급한 토큰인지는 secret key를 대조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 근데 이때마다 두 가지 실패 케이스가 있다 했죠. 첫 번째 성공했을 때는 아이디랑 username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믿을 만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제 다시 그러니까 아이디랑 username을 받아올 수 있고, 걔로 뭔가 이제 우리가 뭔가 처리도 할 수 있고 그 데이터를 신뢰한다 했고, 두 가지 실패 케이스는 첫 번째는 해커가 우리가 다시 그 첫 번째 실패 케이스는 위변조된 토큰이에요. 그러니까 위조된 토큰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든 secret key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뭔가 secret key를 만들어내서 만든 토큰이란 거죠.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는 그 예시를 들었을 때 제가 로그인하면 쿠키 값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 확인했고, 이렇게 쿠키가 들어왔는데 여기에 만약에 secret key가 조금이라도 달라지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값들이 완전히 달라져요. 그래서 한 글자라도 추가를 해보시면 얘가 저희의 secret key를 기반으로 만들어낸 그런 처리 인코딩을 한 데이터가 조금이라도 변조가 되잖아요. 혹은 secret key 자체가 이제 변조가 되어 다른 걸로 뭔가 만들어냈으면 완전히 똑같은 저 JWT value 값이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보내고 내 정보를 보내면 여기서 토큰 검증 실패라고 뜬다 했죠. 근데 이제 제대로 로그인해서 쿠키 값을 다시 바꿔보면 자, 정확하게 이제 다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이제 내부적으로 구현할 때 decoding 할 때 auth token 서비스에서 payload 쓸 때, 그러니까 정확히는 RQ 쪽에서 여기 검증할 때 토큰 검증 실패가 payload가 null 값일 때 터지잖아요. 근데 멤버 서비스 payload가 auth token 서비스 payload를 불러오고 auth token 그 서비스의 payload가 util JWT payload를 불러오고 요거 검증할 때 secret key랑 access token 넘기죠. 그럼 얘를 넘기면 여기서 이제 decoding을 하다가 무슨 decoding에 뭔가 실패를 했다, 뭔가 위변조성이 있다, 혹은 뭐 검증이 실패했다 이러면 무조건 exception 타서 null값 처리되니까 null로 바로 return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걸려서 터진 거죠. 네, 그걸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 자, 그래서 그게 이제 첫 번째, 그러니까 위조된 걸 쓰면 당연히 실패. 그래서 secret key를 탈취당한 게 아닌 이상 해커는 이걸로 절대로 저희 걸 알아낼 수가 없습니다. 혹은 뭐 토큰 자체가 탈취당한 거 아닌 이상. 그래서 이제 위조해서 뭔가 만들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위조된 토큰은 무조건 실패다. 그러니까 위조된 지폐를 쓰면 워터마크나 이런 걸 웬만하면 요새는 다 잡아낸다 하잖아요. 예전에 이제 허술했던 시절에는 위조된 그런 화폐들 이런 것도 막 써서 뭐 유통시키고 이럴 수 있었는데 지금은 웬만하면 그게 다 잡아낸다잖아요. 기계나 뭐 이런 거 이용해가지고 딱 보면 바로 잡아낼 수 있듯이 이거는 쉽지 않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가 만료시켰을 때요.
자, 만료시켰을 때는, 다시 토큰 기간, 유효 기간이 만료됐을 때요. 자, 저희가 지금 원래는 secret 쪽에서 한 20분 줬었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이거는 20분 동안 유효한 토큰이란 뜻이에요. 자, 근데 이거를 만약에 제가 뭐 2초 뭐 이런 식으로 줘버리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자, 처음에는 잘 되는 것처럼 보여도 로그인하면 토큰 발급 그 순간 되는 순간 2초죠. 잘 되는 것처럼 보여도 제가 요청을 보낼 때, 자, 이거 2초가 너무 짧네요. 네, 그 사이에 2초가 지나서 5초, 뭐 10초 하셔도 돼요. 자, 아무튼 뭐 짧게 하고, 자, 로그인 다시 보내고 토큰 받아오면 내 정보 불러올 때 잘 되다가 잘 되죠? 이제 5초 지나면 실패. 네, 유효 시간이 지나니까 얘도 이제 검증 실패인 거예요. 자, 이런 상태인데, 자, 그러면 요거를 그러면 이게 지금 현재 저희가 access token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유효 시간을 어떻게 줄지 고민하는 거예요. 자, 두 가지 방법이에요. 지금 access token 기준에서는 방어할 수 있는 방법은 로그인을 다시 시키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 저희가 지금 access token밖에 없는 구조에서는 얘를 어떻게 줘야 되겠어요? 뭐 사용자한테 5초만 로그인할 수 있게 해주고 이런 서비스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다 시간 단위로 보통 주지 않을까요? 아무리 짧아도 한 20분? 뭐 30분에서 뭐 1시간 정도는 줄 것 같은데 오히려 아니면 더 길게 주겠죠. 여러분 은행 같은 데는 20분 막 이러면 자동 로그아웃 되고 이러듯이 그런 좀 민감한 개인정보에 되게 민감한 도메인이 아니라면 기본 서비스는 시간 단위로 줄 것 같아요. 여러분들 30분 주면 아마 서비스 이용자들에 대한 complain이 되게 많이 들어올 거예요. 불편하다고. 바뀌어달라고. 예, 저희가 이게 납득할 수 있는 거는 되게 민감한 그런 걸 이렇게 해야 되는 뭐 금융이나 뭐 이런 쪽에서는 좀 보수적으로 해도 좀 이게 납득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쓰는 그런 일반 서비스에서는 로그아웃을 막 짧게 너무 잡아놓으면 그거에 대한 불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좀 길게 늘려달라 이런 의견들이 항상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럼 제가 1시간 동안 늘려놓고 access token 현재 구조의 입장에서는 얘를 1시간 뒤에 자동 재로그인을 시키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로그아웃을 시키는 거예요, 자동으로. 그래서 로그인을 자동으로 1시간 뒤에 재로그인 해야지 또 쓸 수 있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처리할 수도 있겠죠. 네. 뭐 DB 조회를 최대한 안 하는 방식으로 하실 거면, 뭐 access token만 쓰실 거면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이게 대한 문제가 뭐예요? 해커가 만약에 제 토큰을 탈취했어요. 원본 그 자체를. 그러니까 토큰 그 자체 값을 그냥 탈취를 해서 저인 척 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면 로그인 하자마자 탈취되면 1분, 로그인하고 1분 만에 탈취되면 어떻게 돼요? 59분 동안은 해커가 공격할 수 있는 거죠. 이걸로 뭔가 해킹을 하거나 뭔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59분 동안 우리는 뭘 할 수 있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당하고 있는 것밖에 없습니다. 해킹을.
네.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이제 뭐 화이트리스트라 해서 화이트리스트, 뭐 블랙리스트라고 이런 게 있는데, 네. 그러니까 화이트리스트는 그 올바른 사용자들에 대한 목록이고요. 블랙리스트는 ban을 시켜야 되는 사용자에 대한 그 리스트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래도 내가 탈취당한 것 자체는 알아서 저에 관련된 뭐 정보를 블랙리스트에 일단 뭐 등록해주세요. 그래서 블랙리스트로 방어를 하려고 해도 결론적으로는 access key로는 요구를 할 수도 없을 뿐더러 access key는 결론적으로 DB에 뭐 대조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API key 말고요. API key는 나중에 리프레시 토큰을 쓸 건데 지금 구조에서 access key만 쓴다 치면 대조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블랙리스트를 만약에 나중에 이제 뭐 DB단에다가 뭐 저장을 시키고 뭐 이렇게 해서 보완을 한다 쳐도 결국은 얘도 DB를 조회하는 거니까 access key를 씀으로써 DB 조회를 최대한 그러니까 DB 조회를 안 하려고 했던 목적성이 좀 깨지는 거죠. 얘도 결국 조회를 또 해야 돼요. 아무튼 뭐 그런 상황이고, 아무튼 중요한 거는 이건 refresh token을 도입하면 어느 정도 이제 이런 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refresh token이 들어오니까 그때 이제 그거 좀 설명을 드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 구조에서 access token을 발급하고 나면 서버에서 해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탈취당하면 끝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1시간 59분 동안 얘를 열어놓을 수 있을까요? 네, 뭐 문제가 안 된다면 상관없겠지만 서비스에서 내가 뭐 상품도 살 수도 있고 뭐 팔 수도 있고 정산에서 내가 어떤 포인트도 받을 수도 있고 뭐 그런 입장이라면, 혹은 내가 뭐 게시판에다가 뭐 내가 내 글을 막 쓸 수 있고 관리자 계정이어서 뭐 관리자 계정으로 막 회원도 강제로 막 탈퇴시킬 수 있고, 네, 그렇다 치면 이거 굉장히 큰일 날 수도 있겠죠. 59분 동안 일방적 공격을 당할 수 있냐? 네, 대부분 쉽지 않죠. 서비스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네, 그래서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뭐 여러 기술들이 이제 나왔다. 네, 그러니까 여러 이제 그런 뭐 기법들이 나왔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저희는 access token만 처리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문제가 있다. 얘로 가진 장점은 DB 조회를 이고요. 두 번째 단점은 그러면 토큰 탈취 시 대응이 불가능하다. 네, 불가능이라고 봐야 돼요. 자, 이런 한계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서 그 RQ에서 DB 조회 한 거는 그냥 임의로 이제 get actor라는 걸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고, 그냥 get actor 안 쓰시면 그냥 얘에 대한 요청 값 정도가 문제가 없다는 검증 용도로 쓰실 거면 DB 조회를 사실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예, 이거는 이제 get actor를 쓰기 위해서 기존 코드가 있으니까 그냥 기존 코드에 에러가 없게 하기 위해서 제가 임의로 그냥 넣어 놓은 거고, 이것도 대체시킬 겁니다. 예, 아무튼 지금까지 그런 작업을 했다. 그래서 DB 조회를 원래 안 하는 게 컨셉이야.
네. 그리고 access token 쓰고 안 할 수도 있죠. 저거 떼고 그냥 get actor 안 쓰고 네, 다른 방식을 이용해서 인증 정도만 해주면 되니까. 자, 뭐 다른 방식을 이용하면 할 수는 있지만 저거를 보완해서 리프레시 토큰도 도입할 거고, 그걸 하면 이제 뭐 이런 것들이 다 보완이 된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게요.